안녕하세요, 뽀츄예요.
안녕하세요, 포치예요.
네, 오늘은 주말에서 마지막 하루 일요일이에요. 오늘 6월 마지막 주. 어제 남한산성 갔다가 오늘 여기 유명한 도넛집 있다 해서 놀러 왔어요.
네, 여기는 이 노티드 도넛이라는 곳이에요. 웨이팅도 있더라고요.
슈! 들어가 보실게요. 또 맛 어때요?
맛있어요.
맛이 있는데 푹신푹신한데 이게 하나 얼마죠? 3,500원. 여기는 벽지가 이쁜 것 같아, 그지? 오, 뽀 완전 잘 먹고 있어, 지?
찍지 마. 아, 귀여워. 안녕. 안녕.
아, 귀여워.
너무 졸리대.
네. 얘는 이건 미쳤다.
얘 자고 있어.
야.
너무.